이홍현 교정단장님 앞으로 발언석으로 나와 주십시오. 우리 법무부 장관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예산과 결산 심사를 앞으로 결산을 앞두고 있는데요. 저도 법사위 예결소위 위원장으로서 철저하게 결산 심사할 생각입니다. 제가 작년에 결산 심사 과정과 기준하고 올해하고 달라지면 되겠습니까? 똑같이 해야 되겠죠.
예, 그렇습니다.
동일하게 적용해야 된다는 건 변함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교정단장님, 지금 직, 교정본부장 직무대행 맡고 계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서울구치소 이 법사위원과 이 당 특위 차원에서 방문한 건 알고 계시죠?
예, 알고 있습니다.
일, 이 차에 걸쳐서 갔습니다. 근데 방금 자료 이 제출하셨어요? 그동안 이 간단한 자료 한 두세 장짜리 자료도 교정본부에서 안 주셨거든요. 이렇게 하실 거예요?
아, 죄송합니다.
네. 이 지금 일 차 방문 당시에, 아니 일 차 때 마이크와 이 책상이 설치가 안 돼 있다가 어 정말 급급하게 뭐 급조해서라도 이 차에 설치했으면 모를까, 일 차에서 설치했다가 이 차에서 빼는 경우가 어떤 경우입니까? 무시하는 건가요? 국회의 현장 방문에 대해서?
또 준비가 소홀한 점 성토스럽게 생각합니다.
아니 아니요. 소홀한 게 아니고요. 일 차에 소홀했다가 저희가 지적해서 이 차에 준비했으면 제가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양보해서 이해하는데요. 일 차에 이미 준비했던 걸 이 차에 다 뺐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저희가?
아마 실무자께서 협의 과정에서 어, 그,
뭐 서울구치소장이 하지 말라고 했겠죠. 뭐 협의 과정 협의를 했습니다. 저희가 사 일 전에 이미 방문 계획 다 실시계획 보냈고요. 처음 가서 당황해서 준비를 못한 게 아니라 처음에 준비 잘했다가 이 차에서 준비를 안 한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음향 장비하고 이 시설 설치한 것들 구축 경비 확인을 했는데 일 차 때 삼백구십구만 팔천 원 예산 신청하셨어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바로 일 차, 일 차 집행을 하셨는데 이 차에는 예산 신청도 안 했고요. 그런데 일 차 때 신청한 내역 중에 업체명과 마이크 종류, 스피커 종류 이거 저희가 제출해달라 했는데 제출 안 하세요. 왜? 안 하신 이유가 뭐죠?
오늘 아마 제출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요. 안, 해, 안 하셔서 지금 제가 이거 자료 요구 목록, 답변 목록 가져왔습니다.
아, 오늘 오전에 아마 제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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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네, 해주시고요. 저희가 저희도 다 내, 내고 해서 저 좀 조사를 해봤더니 구주넥 나이, 나이, 마이크라고 열두 대, 스피커 두 대 등등 부가세 포함해서 한 육십에서 칠십만 원인데 이것만 가지고서 삼백칠십오만 원 예산 집행하셨거든요. 이, 이 부분 좀 확인해 주시겠습니까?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뭐 저희가 차를 뭐 사고 이런 거 다 저희가 뭐 굳이 깐깐하게 보진 않겠지만 어떻게 이게 한 육칠십만 원 정도 집행하면 가능한 예산을 삼백칠십만 원이나 신청해서 했는지가 너무 궁금해서 질문 드립니다. 그리고 이 서울구치소에서 여러 가지 제가 다 지금 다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분명하게 이 총무과장을 비롯한 부분들 감찰하시든지 감사를 하시든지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알- 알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법무부 장관님, 제가 이 특활비 특경비 제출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예.
그런데 어, 저희가 뭐 최소한 내역 일자뿐만 아니라 어, 그러니까 특활비에 대해서 누가 수령했는지 알려달라. 어차피 세부 집행 내역에 대해서 결산은 안 하지 않습니까? 특활비는. 하지만 지급되는 대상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대상도 실명 혹은 해당 지청까지는 모르더라도 정기분, 수시분 나눠서 그 정기분에 대해서는 지청 그리고 해당 어떤 소속 검사들이 받는지에 대한 제가 요청을 했고요. 수시분도 총장 재량으로 어떤 수사검사에게 특활비가 지급되는지 알려달라고 했는데 A, B, C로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A가 얼마, 총액을 저희가 계산이라도 해보려고. 근데 A, B, C로도 안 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되면 심사가 어렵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그래서 A, B, C, D, E, F, G 쭉 해서 도, 도대체 어떤 검사가 뭐 상위 탑 텐인지 좀 궁금하고요. 특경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내역과 일자를 주-, 제출을 하실 수 있다고 하는데 최소한 시간도 알려주십시오. 특경비 사용. 그리고 몇 명이 사용했는지 공개 못하겠다라고 하는데 이건 말이 안 됩니다. 그리고 환수한 사례도 있다고 하는데 환수한 사례 제출해달라니까 또 제출 안 하고 계세요. 그래서 정말 황당합니다. 법무부 저희가 구월 초에 결산심사 있는데 꼭 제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차 추경 당시에 저는 반대했습니다만 특활비 사십억, 특경비 오백칠억 다 부활했습니다. 만약 동일한 심사 기준 적용하면 저는 올해 예산 심사에서도 동일하게 전액 다 삭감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근데 그렇게 안 되길 바랍니다. 꼭 장관께서 신경 써주십시오. 감사원장님, 특활비, 특경비 대법원 판결 난 거 아시죠?
네. 예, 알고 있습니다.
네, 근데 왜 제출 안 하세요?
어, 지금 저 비공개 자료 일부 처리해야 될 게 있어서
법원에서 마저도 감사원의 어떤 팔월 십사일 대법원 판결 났습니다. 이십오 년에 예산내역 공개하라는 판결을 내리면서 감사 업무에 지장을 받을 것이라는 고도의 개연성을 인정하기 부족하다 했습니다. 도대체 감사원이 무슨 기밀 감사를 하길래 이렇게 하는지,
저희들 출장비 부분도 포함되어 있고 해서 그게 좀 소명을 했는데 안 받아들여서 저희들이 공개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특활, 감사원 특활비뿐만 아니라 특경비 사용 내역은 왜 제출 안 하세요?
곧 준비, 곧 공개하겠습니다.
그럼 네,
특경비요? 어, 특경비는 지난번에 문서 검증 오셨을 때 정도 수준으로 저희들이 준비해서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제출해 주세요. 저 지금 이 정도 하고 넘어가는데요.
예. 네.
제출하셔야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기조실장님 잠깐 증언석 서주세요. 감사원 기조실장님. 네. 지금 감사원장님 사이이공 회의 가셨죠?
네, 그렇습니다.
이거 기재부로부터 반려된 예산 아니에요? 작년 예산 심사 과정에서? 근데 지금 이전용 하셔서 감사활동 경비에서 지출하셔서 해외 연수, 해외 회의 참석하신 거예요.
아,
징계 사유인 거 아시죠? 국가재정법 위반인 거 아세요?
아, 그 예산은 국외 업무협의 예산으로 출장을 집행했습니다.
그러니까 국외 업무협의 예산으로 지금 감사활동 경비 칠천만 원을 전용해서 채워놓으신 거 아니에요?
아, 그, 그 전용은 어, 다른 사업에 집행하기 위해서 전용을 했고요. 아, 아까 말씀 주신 그 싸이 이십 그 출장은 어, 국외, 국외 여비로 편성된 예산에서 물론 이제
그러니까 감사원장 회의 예산 칠천팔백만 원을 지금 회의 예산으로 집행하신 거죠. 정확하게는. 그리고 이 감사원장 회의 예산이 비어 있기 때문에 감사활동 경비에서 또 채워 넣으셨고, 그거 아니에요? 이, 이전용 하셨잖아요, 다.
이제 국외
왜, 왜 기조실장님한테 물어본지 이유는 아시죠? 일 분만 더 주십시오. 이 이유는 아시죠?
네.
감사원 예산집행심의회 감사원 기조실장님이 위원장이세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위원장님께서 결정하신 사항 아닙니까? 위원장 또 참석 안 하시고 기재부 차관한테 뭐 대리하듯이 하셨어요? 선임국장에게 대리하셨, 위원장께서 직접 의결하셨죠?
아닙니다. 네, 그렇습니다.
속기록 있습니까?
어, 저희 그 의결서하고 그 서류가 있습니다.
어떤 사유로 이전용하셨어요? 기재부에서 반려된 예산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감사원장 회의 예산으로 쓸 수 없는 예산이라고요.
이제 국외 여비에 대해서 제가 좀 잠깐 좀 말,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아니, 필요하다, 뭐, 뭐, <laughs> 저희한테 답변을 뭐라고 하셨냐면 국격이 훼손돼서 쓰셨다 했어요. 국격을, 국가재정법을 어기면서 국격을 훼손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게 국격을 훼손하는 거죠. 그래서 기재부에서 예산이 편성되지도 않은 예산을 새롭게 신설해서 만드신 거라니까요. 비목 자체가 없는데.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이런 경우 처음이에요. 지금 감사원에서. 다른 법제처장, 법무부 장관님, 뭐 법원행정처장님 외국 회의 갈 수 있죠. 근데 그걸 예산 편성해서 갔죠. 작년에 제가 예산 심사할 때도 감사원장, 뭐 사무총장님까지 해서 최단영 총장 제가 좋아하진 않지만 해외 회의 예산 필요하다 해서 다 편성해드렸었어요. 근데 이거 이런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의원님, 그, 의원님 그 국제회의라는 것이 사실 이제 예산이라는 게 그게 이천이십사 년 제 기억으로 구월인가 시월인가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예산을 기재부에 제출하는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 오월입니다.
그러니까 놓치셨잖아요. 일정을 놓치셔서 예산이 없었어요.
이제 그러니까 국제회의라는 것이 좀, 좀 그 시기에 미리 계획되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있기 때문에 좀 불가피한 측면이 있습니다, 의원님.
없는데 왜 전용해서 이전용해서 가셨냐고요. 아예 그러니까 비목이 다른 감사원장 회의 예산으로 쓸 수 없는 예산을 쓰셔가지고 저 징계 요구하겠습니다.
제가 그 저희 좀 별도로 어, 저희가 좀 불가피했던 점을 어, 별도로 의원님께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예산 때문에 가지 못하는 게 그러면 국격 훼손한 거라는 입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산 이전용에서 비목도 없는 예산을 본인들 마음대로 갖다 써놓고 이게 국격을 훼손하는 일이 안 가는 게 이 답변 동의하십니까 그럼?
저희가 이제 그 국제기구와의 어떤 그 저희 그 지이십 그 소속국의 감사원장들의 회의인데요. 그, 그 회의 기구에서 이제 저희도 나름대로 이제 국제 활동을 하기 때문에
아니 그 예산 상관없이 말라고 한 건데 왜 가셨냐고요. 왜 말을 돌려서 하세요. 제가 어려운 질문합니까? 가시면 안 됐는데 예산을 이전용에서 가셨다고요. 그걸 심의위원장이 기조실장 아닙니까? 그러면 최소한 감사원장이 지시했든 사무총장이 지시했다고 답변을 하시라고요. 기조실장이 마음대로 결정해서 감사원장 보고 회의, 해외 회의 나가라고 한 겁니까? 기조실장이 지시하셨어요? 감사원장한테?
아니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저희가 이제 국제가
아니 그러니까 답변을 하시라고. 감사원장이 꼭 이거 가야겠다라고 지시하셨다든지 최다영 사무총장이 나 이거 꼭 가, 이거 감사원장이 꼭 가셔야 된다라고 얘기했던지 뭐 둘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기조실장님이 본인 판단을 하신 거 아니잖아요.
이제 제가 그 저희가 어 그 국제 기구인데요. 그 기구와의 이제 협력 관계 이런 것들을 고려할 때 어, 회의 일정이 개략 잡히고 난 이후에 여러 가지 이제 저희들이 검토를 해서 이거는 어, 예산에 지금 뭐 반영이 돼 있지는 않지만 저희 어떻게 보면 이제 국외 업무협의라는 것은 사실은 물론 내역이라는 게 있습니다만 그 일 년, 일 년 이상 그 이후인 그런 것까지 사실은 세세하게 시기별로 계획되기가 어려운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이 내역으로 예산이 편성되어 있지 않지만 어, 국외 업무 협의 예산을 들여서 이것은 어, 해외 방문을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고 제가 보고를 드렸고요. 그래서 어, 저희가 그거는 계획을 보고를 드려서 이제 진행하는 부분입니다.
아, 기조실장이 보고 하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